한 번만 안 풀린다 이거잖아 지금, 그치? 로그 2분의 1의 x 더하기 로그 2분의 1의 x 마이너스 3 한 다음에 얘는 밑을 맞춰줘야지. 로그 2분의 1의
2분의 1에 그 마이너스 2승이니까 4예요.
어?
4.
4.
네.
2분의 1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4 이렇게?
네.
4. 근데 어떻게 해줘?
이제 저 앞에 있는 것들이 플러스로 돼 있으니까 로그 2분의 1에
2분의 1의 x에 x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주고 로그 2분의 1의 4지.
x x 마이너스 4.
근데 밑이 지금 보니까 2분의 1이고 2분의 1이니까 데리고 올 때
그러니까 진수만 비교할 수 있어요. 부등호 그대로 해서.
이렇게 해서 했지, 그치? 그러고선 어떻게 해줘야 돼?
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는 0, 0보다 작다.
그럼 4와 1 마이너스 플러스, 그럼 x는 뭐와 뭐 사이?
마이너스 1과 4 사이.
마이너스 1과 4 사이지, 그치?
네.
근데 왜 진수 조건 썼어, 안 썼어?
진수 조건 쓰면 0과 0부터 4까지
X는 0보다 커야 되고 x는 3보다 커야 돼. 그치? 그럼 이걸 다 써줘야지.
비교할
이걸 다 써줘야지. 마이너스 1서부터 플러스 4 사이까지. 그 다음 x는 0보다는 또 커야 되고 또 x는 3보다도 커야 된대. 이거 다 겹치는 게 누구야? 여기네.
마지막
여기, 여기, 여기. 그치? 그 답이 자꾸 이거 나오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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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답이 자꾸 이거 나오지 않아? 이거? 어?
저는.
아, 너는 답이 이렇게 나온 거야. 답이 안지는 자꾸 답이 이거라고 나 얘기를 하지, 그치?